大家好, 안녕하세요. 메이쌤입니다. 오늘은 중국어 강사인 제가 직접 했었던, 그리고 지금까지도 하고 있는 중국어 공부 방법 다섯 가지에 대해서 공유해 보겠습니다. 중국어는 초, 중, 고급 실력에 따라서 공부 방법을 사실 조금씩은 다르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다섯 가지 방법을 공유하면서 등급별로 어떻게 공부를 하셔야 되는지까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중국어 공부를 하시는 학습자분들께는 반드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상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방법, 이거는 초, 중, 고급 모두 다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아주 사소하지만 정말 중요한 방법입니다. 시간을 꼭 정해놓고 공부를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남는 시간에 공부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루 이십사 시간이 정말 모자라지 않나요? 남는 시간이 과연 있을까요? 내가 중국어를 진짜 잘하고 싶으면 계획적으로 꾸준히 하는 것만큼 실력이 빨리 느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시간을 꼭 정하시라는 겁니다. 요일하고 구체적인 시간까지 꼭 정해 주셔야 돼요. 시간을 많이 투자하시라는 게 아니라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면 충분합니다. 더 하실 수 있으면 물론 더 좋겠죠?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을 하더라도 집중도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공부하는 시간에 내가 무엇을 공부할 건지, 어떻게 공부할 건지에 대한 계획도 반드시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한 시간씩 내가 두 번을 공부할 수가 있어요. 그럼 하루는 듣기와 말하기, 다른 하루는 독해와 단어 외우기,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내용도 구체적으로 나눠 놓아야 돼요. 그래야 골고루 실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뭐 사람이 살다 보면 계획적으로 안 될 때도 있어요. 그쵸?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오늘 하루 일과가 너무 바빠서 공부할 시간이 없을 것 같으면요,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좀 묶어서 시간을 활용을 해요. 예를 들어서 운동을 하면서 중국어 듣기 연습을 한다든지, 헬스장에서 러닝머신 같은 거 뛸 때에도 중국 드라마를 보는 거예요. 시간 절약하고 운동도 하고 공부도 하고 일석삼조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계획적으로 꾸준히 하는 것만큼 쉽고 간단한 효과적인 방법은 없습니다. 공부하는 요일과 시간, 공부하려는 내용 구체적으로 정리해서 공부 시작해주세요. 두 번째 방법, 중국어 단어장을 만들어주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초, 중, 고급 모두 해당됩니다. 저는 중국어가 어려운 게 있다면 한자, 병음, 성조, 뜻, 이 네 개를 모두 다 외워야 된다는 게 가장 어려운 거라고 사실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어려움을 그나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직접 내 손으로 꼭 써보는 겁니다. 제가 되게 놀랬던 게 요즘 학생들은 한자를 눈으로 외우더라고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방법입니다. 내 손으로 직접 쓰고 정리한 내용은 기억에 훨씬 오래 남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어를 꼭 쓰시고 정리를 하셔야 돼요. 특히 에이치에스케이 시험 보시는 분들은 이 단어장은 무조건 필수입니다. 짠! 여러분 이거 노트 보이시나요? 네, 여기, 여기 페이지 보이세요? 어, 이거 뭐냐면요. 이거는 제가 항상 에이치에스케이 공부를 할 때마다 쓰는 단어장이에요. 아까 페이지 적어놨던 건 뭐냐면요. 제가 공부하고 있는 그 교재의 페이지 수고요. 그 페이지에서 몰랐던 단어를 전부 다 이렇게 포스트잇에 붙여서 노트에 정리를 해놓는 겁니다. 포스트잇에 써서 붙인 이유는요. 처음에는 제가 외운 단어들을 다 뜯어서 버렸었어요. 그때 기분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조금 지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제가 공부했던 건데. 그리고 또 잊어버리는 단어들도 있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띄지 않았어요. 그냥 지금도 이렇게 포스트잇에 적어서 한 페이지에 많이 적어 놓는 게 저는 그냥 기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정리를 이런 방법으로 합니다. 자, 그리고 단어장을 이렇게 만드셨으면 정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단어들을 계속 읽어보면서 문장을 하나씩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 단어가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를 아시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문장을 만드는 노트를 하나 더 만들어 주셔도 좋아요. 단어를 암기로 끝내시면 절대 안 되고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문형 교체, 패턴 연습, 문장 만들기, 이 연습들을 꼭 해주셔야 해요. 세 번째 방법, 회화하고 독해를 동시에 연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선 초급분들, 교재로 공부하시는 분들이요. 한 단원의 공부가 끝나고 나면 본문에 한자 밑에 다 병음이 적혀져 있을 거예요. 그걸 화이트로 싹 다 지웁니다. 단어를 외우고 나고 한 단원의 공부가 끝나고 나면 한자를 보고 읽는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 중국의 그 어떤 책에도 병음이 나와 있는 책이 없습니다. 알고 계신가요? 외국인이 공부하는 중국어 책에만 병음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화이트로 싹 지운 다음에 음원을 틀어놓고 한자를 보면서 음원을 듣는 거예요. 한 번은 이렇게 해주시고 두 번째에 가서는 음원을 틀어놓고 따라서 읽는 게 아니라 그 음원 속도하고 맞춰서 똑같이 읽어주셔야 돼요. 물론 따라 읽는 연습 하셔도 돼요. 시중교재 음원들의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요. 한자를 내가 어느 정도 암기가 되었다면은 이 방법이 그닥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음원을 틀어놓고 그 음원 속도와 함께 같이 읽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때 머릿속에서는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한국어로 동시에 해석이 되셔야 해요. 내가 중국어로 말하는 것과 뜻이 동시에 이해가 될 수 있게끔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이 연습을 자주 하셔야 회화할 때 생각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말하는 게 나오게 돼요.
중급, 고급 분들도 똑같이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요. 혹시라도 시중 교재가 아, 저는 좀 쉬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에이치에스케이 교재나 티에스씨 교재로 하셔도 됩니다. 고급 단계이신 분들은요, 드라마 보시면서 드라마 대본을 직접 만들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공부 방법입니다. 아셨죠? 자, 저는 음원과 함께 읽는 연습이 끝나고 나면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번에는 음원을 안 듣고 이 한자만 보면서 제가 녹음기에 녹음을 합니다.
周末有空吗？我们一起吃饭吧。
이렇게 제가 발음과 성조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체크를 한 번 더 하는 거죠. 이 발음과 성조 체크까지가 끝나면 교재에 보시면 본문의 내용을 한국어로 아마 만들어 놓은 부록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제 한국어를 보면서 마지막으로 중국어로 바꿔보기까지 합니다. 음원을 듣고 똑같이 따라 읽은 후 녹음을 한 뒤 한국어를 보고 중국어로 바꾸는 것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는 거죠. 네 번째 방법, 중국어로 일기를 쓰세요, 여러분. 이 방법은 어느 정도 표현이 가능한 중급부터 하시는 게 좋고요. 초급분들 간단하게라도 쓰고 싶으시다면 음, 강추! <laughs> 쓰담쓰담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좋은 자세예요. 일기를 꾸준히 쓰다 보면요, 뭐 작문 실력은 말할 것도 없겠고요. 한자를 잘 잊어버리지 않게 돼요. 교재로 공부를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중급 이상이 되면은요, 내 이야기, 내 생각을 자꾸 중국어로 바꿔서 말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럴 기회가 없으면 그걸 일기로라도 쓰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한자는 내가 외웠어도 안 쓰면 <laughs> 잊어버리게 됩니다. 예전에 한국에서 유학했던 중국인 동생이 있었는데요. 어느 날 제가 어떤 한자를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못 쓰는 거예요. 한참 동안 한자를 쓸 일이 없었던 거죠, 한국에 있어서. 그래서 생각이 갑자기 안 난대요. 중국인이 그 정도인데 한국인은 어떻겠어요? 더 열심히 써야 되겠죠? 짠! 제 중국어 일기장입니다. 저는 이 노트를요, 책상 옆에 그냥 두고 하루에 한 번씩 생각날 때 꼭 써요. 그날 있었던 내용을 쓰기도 하고요. 기분이 안 좋은 날은 왜 기분이 안 좋은지, 뭐 소재가 쓸 게 없다면 내 친구를 소개하는 글, 내가 옛날에 여행 갔던 일, 그냥 내가 있었던 모든 일들을 중국어로 한번 쭉 써보는 거죠. 한자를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작문 실력을 위해서 중국어 일기는 꼭 써보도록 하세요. 고급 수준이신 분들은 일기를 쓰셔도 좋은데요. 한국어로 된 책이라든지 인터넷 기사 같은 나의 관심 분야들, 그거를 중국어로 바꿔서 작문하면서 노트에 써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입니다. 언어 교환을 할 수 있는 중국어 친구 한 명쯤은 꼭 사귀도록 하세요. 한중 언어 교환, 소모임, 카페, 어플 굉장히 많아요. 한국어를 공부하는 중국인들도 너무너무 많아요. 저도 저번 달까지 중국인하고 언어 교환을 했어요. 지금은 서로 바빠서 잠깐 휴식 상태인데요. 저는 위챗으로 했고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간을 정해놓고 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열 시에 시작 해가지고 이십 분은 제가 중국어로 얘기하고 나머지 시간은 그 친구가 한국어로 이야기를 하고요. 서로 말하다가 틀린 발음이나 문법 같은 거 있으면은 교정해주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일기 쓴다 그랬잖아요. 쓰다 보면 이 표현이 맞나? 라는 약간 헷갈리는 문장들이 좀 있어요. 그러면 그 친구에게 확인 요청을 하는 거죠. 만약에 친구 사귀는 게 나는 너무 어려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도해 주실 수 있는 선생님을 두시는 것도 좋아요. 네, 여러분, 제가 했었던 중국어 공부 방법 탈탈 털어드렸어요. 듣고서 아, 그렇구나, 메이쌤은 저렇게 했구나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실천으로 꼭 옮기셔야 해요. 다섯 가지를 한 번에 다 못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나에게 맞는 방법부터, 내가 할 수 있는 방법부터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늘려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안녕!